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은 영웅 한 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난 14일 오전 10시 인천에서 인천상륙작전 전승 74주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보다 며칠 전에는 맥아더 장군 동상 신규 부조물 제막식도 열렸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어떤 사람입니까? 뛰어난 전략 전술가였습니다. 성공 확률이 5,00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인천 상륙 작전은 완전히 불가능한 작전이었습니다. 그러나 맥아더 장군은 이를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노병은 죽지 않는다. 다만 사라질 뿐이다. 이런 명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의 투철한 군인 정신은 많은 후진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소통의 전문가이기도 했습니다. 6.25 전쟁 초기 불리한 한반도 정세를 전환하기 위해서는 인천 상륙작전이 필요하다는 판단하에 본국을 설득해서 미군 합참을 통해서 승인을 받아냈습니다. 또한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적을 분쇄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심어주기까지 유엔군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또 설득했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 덕목입니다. 그는 크리스천이었습니다. 그는 기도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전장에서는 용맹한 군인이었고 또 가정에서는 부드러운 믿음의 아버지였습니다. 맥아더 장군과 같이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도록 헌신한 분들의 업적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정신으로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화이팅!